네, 마더텅 126쪽 20번입니다. 태풍의 위치가 이렇게 가는데 A는 무슨 반원에 속해요?
A는 안전.
안전. B는 위험. 그러면 풍향이 안전에서는 어떻게 변해요?
반시계.
그치, 여기는 반시계. 뭐야, 위험에서는?
시계.
시계로 바뀝니다. 그걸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항상. 자, 보면 여기도 있어요. 막 기압, 풍향, 풍속이 있는데 요게 누구다?
걔가 기압이죠.
요 기압. 기압은 무조건 지나던 안 지나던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가죠. 그럼 여기가 눈 있는 데고 눈, 얘가 기압. 그럼 요렇게 되는 애.
걔가 풍속.
이게 풍속이죠. 이 태풍의 눈을 지나지 않으니까 이렇게 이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풍속. 그다음 점점점점은 항상 풍향. 근데 가장 안전 위험 판단하기 제일 좋은 거는 풍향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거의 대부분 무슨 풍이었어요?
북동.
그래, 북동이라 하자. 북서로 잠깐 약간 튀는 것도 있는데 그냥 북동이라 하자. 북동에서 동 갔다가 남동으로 갔어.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동에서 동에서 이렇게 가는 거네. 이렇게 가는 거네. 방향이 북동, 동, 남동. 그러면 얘는 시계로 변한 겁니다. 그래서 시계로 변했으니까 얘는 위험 반원이니까 B다. <clears throat> 그래서 니은이 틀린 거죠. 기역 9시에서 21시 동안 태풍의 이동 속도는 12일이 11일보다 빠르다. 이게 보니까 이게 6시간 간격이네. 문제 줬을걸? 6시간 간격. 이게 한 번, 두 번 하면 밤 9시, 한 번, 두 번 하면 낮 9시. 이게 반복이에요. 그러면 11일에는 9시에서 21시 동안 이만큼 간 거고요. 이걸로 할까? 이만큼 간 거고 12일은 이만큼 갔어요. 같은 시간 동안 간 이동거리가 12일이 더 많으니까 이동 속도가 12일이 더 빠르다. 그죠? 그 다음 디귿. 나에서 12일에 측정된 기압은 9시가 21시보다 낮다. 아닌데? 9시 기압이 여기, 21시 기압은 여기. 21시가 최전에. 그쵸? 그래서 틀리다. 정답은 기역입니다.